시작. 이교수의 선불교와 마이스터 에크하르트 십육 다시 일 번은 이교수의 선불교와 마이스터 에크하르트 십육 번 마르다야 마르다야 읽기입니다. 발표자는 이교수의 조건 없는 학교 운영위원 이은지입니다. 마르다야 마르다야를 읽으면서 가장 핵심적인 내용 중 하나라고 생각했던 부분은 마이스터 에크하르트의 정신적인 만족은 영적인 본성이다 라는 주장이다. 정신과 영성이 대립적이지 않다는 새로운 담론의 주장이었기 때문이다. 기존의 서구 근대시대의 문화는 데카르트의 정신과 몸의 이원론적 철학을 비롯하여 근대적 자아의 정신적인 힘을 강조하고 지배적 인간, 즉 정신과 피지배적 자연, 즉 몸의 대립이라는 인간 중심적 사상을 구축했다. 피조물인 마르다가 짐작했던 것처럼 영적인 이익보다는 자신의 행복을 위해서 거기에 앉아있는 자기 중심적인 인간의 문화가 양성되었다. 인간 중심적 교육 시스템을 체계화한 근대시대는 왜 그런지 알 수 없는 걸 갈망하며 무언지 알 수 없는 걸 원했던 마리아의 경지처럼 피조물을 넘어선 영적인 차원의 인간 본성을 배제했다. 그리고 이 시대의 문화는 지난 일월 사일에 개봉했던 영화 타르콥스키 기도하는 영혼에서 영성을 믿는 마지막 사람의 죽음이 곧 인류 문명의 죽음일 것이라고 주장했던 타르콥스키의 말처럼 인간의 영혼을 불구로 만들면서 인간이 자기 존재의 중대한 문제들과 씨름하고 정신적 존재로서 자기 자신을 의식하는 대로 나아가는 길을 막고 있다. 내가 보기에 우리 시대에 일어나는 가장 슬픈 일 가운데 하나는 아름다운 것에 관한 유의미한 지식으로 인해 인간의식이 완전히 파괴되는 것이다. 인공 문명 시대의 소비자 중심의 현대 대중문화는 인간의 영혼을 불구로 만들면서 인간이 자기 존재의 중대한 문제들과 씨름하고 정신적 존재로서 자기 자신을 의식하는 대로 나아가는 길을 가로막고 있다. 이처럼 근대시대의 인간 중심적 문화는 정신을 얘기할 때 창조주와의 영적 합일의 가능성을 내포하는 영혼의 의미를 잃어버리게 됐다. 정신은 물질과 대립하는 이분법적인 관념이 되었으며 영적 차원의 인간의식에 대한 보편적인 인식은 영적 탐구가 제도적 차원의 종교적인 원리 원칙을 신성하게 받아들이는 소수 종교인의 소유물인 것처럼 변질되었다. 피조물인 마르다처럼 근대인의 눈으로, 아니 영성을 믿는 피조물인 마르다보다 밑에 있는 근대인의 눈이라고 말하는 게 더 정확할 텐데, 영성을 배제한 근대인의 눈으로 피조물을 넘어선 마리아가 원하는 갈망을 살펴보기란 피조물인 마르다보다 더 어려울 수밖에 없다. 마이스터 에크하르트의 말처럼 사람이 신의 밑에서 경험하는 게 무엇이든지 그걸 피조물이라고 부를 때 영성을 믿지 않는 인간은 피조물조차 되지 못할 것이다. 영성을 믿지 않는 인간은 피조물인 마르다부터 이해할 수 없을 것이라고 생각한다. 그러니까 당연히 마리아, 그러니까 영성을 믿지 않는 인간은 당연히 마리아 같은 피조물을 넘어선 존재를 이해할 수 없고, 영혼의 정점에서 낮게 데려올 수 없고, 영혼의 정점이 무엇인지 알 수 없고, 그보다 더 차라리 단호하게 그 위로 솟아오를 수 있는지 왜 그런지 알 수 없다. 그리고 이러한 영성의 힘으로부터 강제로 분리된 문화적인 괴리감에 의해 이 영성을 믿지 않는 인간이라는 게 뭐, 누구인가, 그거, 그거에 대해서 좀 더 구체적으로 생각해 봤을 때 이러한 영성의 힘으로부터 강제로 분리된 문화적인 괴리감에 의해 정신적으로 무력해지면서 문제의 심각성, 영성을 믿지 않는 인간의 문제의 심각성이 가장 총체적으로 드러난 것 중에 하나가 한국, 세계에서 가장 우울한 나라, 미 베스트셀러 작가가 본 한국 사회라고 대중문화로부터 인식되고 있는 무한경쟁 사회 한국이라는 생각이 듭니다. 하지만 그렇기 때문에 급성장을 경험하면서 서구 근대화의 문화에 뒤늦게 입성했던 한국은 선진국에 가장 뒤늦게 발을 담근 만큼 가장 먼저 피조물조차 되지 못한 영혼의 최후를 경험, 영성을 믿지 않는 피조물조차 되지 못한 영혼의 최후를 경험 중인 게 아닌가 하는 생각도 든다. 신과 닿으려는 노력을 멈춘 영혼은 결국 불구가 되어 병이 된다는 사실이 집단적으로 가장 빨리 드러난 국가가 한국일지도 모른다.